네, 여러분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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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법 사십이 쪽부터 단원 종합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철수가 밥을 먹다. 뭘 먹을까요? 자, 어, 여러 가지 다 네 개 기준으로 나왔는데 간단한 건 간단하게 합니다. 철수, 사람의 이름 명사입니다. 명사. 가, 주격조사. 주격조사는 이가가 있어요. 이가. 앞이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서 이가 앞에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가, 만약에 받침이 있으면 이가 옵니다. 은는은 주격조사 아닙니다. 자, 밥, 명사, 을, 서술격 조사가 아니라 목적격 조사, 목적격 조사, 목적격 조사 왜 이러죠? 을를 있습니다. 을를 역시 역시 앞에 받침이 있냐 없냐, 즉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서 을를. 그 다음에 먹다. 단어로는 명사, 조사, 명사, 조사, 먹다, 동사지요, 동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어란 자립할 수 있는 말이나 자립할 수 있는 말에 붙어서 쉽게 분리할 수 있는 말. 요 지금 빨간색 밑줄 친 게 조사입니다. 조사. 조사, 조사. 어, 이 사건을 조사해 주세요 할 때 조사가 아니라 단어의 한 종류예요. 왜 이렇게 흔들리지? 품사입니다. 단어예요, 단어. 이 가 같은 것도 단어라니까요. 을 이런 게 단어예요. 그래서 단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어쩌면 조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철수, 가, 밥, 을, 먹다 이렇게 다섯 개로 분석할 수 있다. 이 중, 자, 항상 강조하지요. 홀로 쓰일 수 없지만 홀로 쓰일 수 있는 말에 붙어 쉽게 분리되는 단어로 인정한다. 자, 조사 뭐? 가을, 가을. 참고로 이 영상은 십 번까지 찍습니다. 먹다는 무엇과 무엇으로 다시 쪼갤 수 있는데, 쪼갠다, 더 나눌 수 있어요. 자, 먹하고 다 이렇게 쪼개는 이유는 먹다, 먹고, 먹지, 먹어 이런 식으로 어간과 방금 저는 활용을 했거든요. 활용. 먹다, 먹고, 먹지, 먹어 이런 걸 활용이라고 하고요. 그 변화, 활용할 때 먹은 변하지 않았지요. 이런 걸 어간이라고 합니다. 어간. 변하는 이 다 위치에 오는 모든 것들을 어미라고 합니다. 품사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간과 어미도 나누어 줘야 합니다. 실질적 뜻을 가진 어근은 얘고요. 어미는 실질적인 뜻을 가지지 않았지만 문법적인 뜻을 가진 형식 형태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형태소라고 하지요. 형태소. 형태소라고 한다. 따라서 이 문장은 다섯 개의 단어와 먹다를 나눴으니까 여섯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다. 이 번.
어, 배고파. 자, 이 번. 다음은 제시된 문장 분석. 자, 다 필요 없고, 어제는 날씨가 좋았다. 자, 단어로 나눠보면 어제, 어제 명사죠. 어, 는 조사죠. 주격조사 아니라 보조사예요. 보조사 는. 어? 는이 붙었는데 왜 이거 주어가, 뭐 그게 지금 그거 따지는 게 아니라, 자, 는 조사, 어쨌든 조사, 날씨, 명사, 가, 조사, 좋았다. 하나의 형용사지요. 어, 선생님, 동사와 형용사 구분을 잘 못하겠어요. 어, 동사와 형용사 구분법은 앞에 나왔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동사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 형용사는 어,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고요. 어, 명령형, 청유형, 현재형 가능한 것은 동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문장은 몇 개의 단어로 이루어졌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만약에 답이 틀리면 저를 욕하십시오. 이 문장은 <laughs> 일곱 개의 형태소로 이루어져 있다. 아, 뭐야. 일곱 개. 근데 왜 일곱 개지? 좋았다를 어간, 앗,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다, 어말 어미, 어, 앗하고 다가 어미 어미잖아요. 어간 어미 어미 나눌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일곱 개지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거기 답지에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쉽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음, 그렇죠. 됐고. 삼 번. 아싸, 빠르다. 다음 문장을 형태소로 분석하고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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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자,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 어, 왜 이렇게 흔들려. 실질 형태소이면서 의존 형태소. 자, 뭐라 그랬지? 둘, 셋. 어, 간이지요. 어간. 어간. 기본형으로 만든 다음에 다를 뺀 게 어간입니다. 기본 형태로 만든 다음에 다를 뺀 부분이 어간입니다. 자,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해도 되겠죠? 형태소 분석. 자, 철수, 명사, 가, 조사. 여기까지는 그냥 더 이상 쪼갤 게 없어요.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안 쪼개지죠. 피아노 하나의 명사를 조사. 자, 치고, 치다죠. 쳐, 치다, 치다. 치다니까 어간, 치, 어미, 고. 이렇게 해서, 그럼 이 중에서 어간은 치입니다. 치. 그럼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실질 형태소면서 의존 형태소인 것 하면 여기 치가 들어가죠. 치. 뭐 이렇게 하이픈을 이렇게 답지 보면 다 쳐놨는데 원래는 쳐야 하지만 그냥 편의상 안 치는 걸로 할게요. 저는 영희가, 영희가 노래를 부르자. 마찬가지로 영희가 노래를 부르자, 부르자, 부르다가 기본 형태지요. 부르다, 부르다. 그러면 다를 빼면 부르, 부르, 부르.
이게 어간입니다. 이게 실질 형태에서는 의존 형태, 어간 찾는 거예요. 자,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보냈다. 모든 관형사, 모든 관형사, 모든, 어, 모, 모든이 형용사 아닌가요? 모든 사람을 꾸며주지요. 관형사, 형태 변화가 없습니다. 체언을 수식하는 사람, 사람은 명사. 자, 들이를 어떻게 하냐면, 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 아시겠지만 이 들이라는 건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예요. 복수 접미사. 이는 조사예요. 주격조사. 그러니까 다 쪼개야 돼요. 박수, 박하고 수를 쪼개지나? 안 쪼개지죠. 를, 자, 보냈다. 보냈다의 어간이 뭘까요? 어, 선생님, 다를 뺀 보냈이잖아요. 아니지요. 보냈다. 잘, 잘 보세요. 보냈다 기본 형태 보내다지요. 그러면 어간이 보내고요. 여기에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앗 붙었고 다 붙었어요. 어, 선생님 이게 왜 앗이에요? 어, 엇하고 앗은 어떻게 차이를 두나요? 자, 이거는 뭐 그 모음조화를 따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앞에가 뭐 가다, 아면 양성이니까 앗 이렇게 붙고요. 먹다는 어지요, 어. 음성이죠. 그럼 어 이렇게 붙어요. 어, 아직까지도 모음조화가 살아있네요. 음, 살아있어요, 여기는. 자, 아이고 벌써 지치나요? 자, 사 번. 자, 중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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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 제시된 문장을 단어와 형태소로 분석해보자. 민영이는 항상 즐겁게 공부했다. 여러분, 단어는 이렇게 그냥 빗금으로 끊어버릴게요. 음, 안 된다고요? 음, 끊을게요. 자, 민영이는 어 이거 어떻게 끊지? 이 이는 뭐예요? 보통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철수는 할 때는 이가 안 붙거든요. 근데 앞에 받침이 들어가는 민영이는, 동철이는, 동철이가 누구지? 이렇게 할 때 이가 붙어요. 이. 야, 요놈의 이. 알아두세요. 이거 접미사예요. Oh my God. 하지만 이, 이 접미사는 여러분 단어를 할 때 따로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파생어가 하나의 단어잖아요. 그렇듯이 접미사는 그 단어에 붙어서 하나의 단어로 인정해주기 때문에 이까지가 단어가 됩니다. 어, 왜 이렇게 흔들려? 민영이 이게 하나의 명사예요. 는 조사, 조사. 지금 빗금 치는 건 단어 기준입니다. 항상 부사, 즐겁게, 즐겁게, 즐겁다지요. 그럼 형용 즐겁다. 상태나 성질 이게 형용사겠지? 공부했다. 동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형태소 분석 들어갑니다. 자, 형태소는 접사 떨궈내야 돼요. 어, 사람 이름 빨간색으로 치면 안 되지. 어휴, 아우, 쏘리. 자, 민영, 사람 이름, 이, 콤마로 할까요? 아이고, 이게 자꾸 낮게 해서 자꾸 치네. 아니, 이렇게 사선으로 하자. 는, 자, 이거 접사입니다. 접사 단어는 한 단어인데, 형태소는 쪼개야 돼요. 그 다음에 항상 부사, 그리고 즐겁게는 즐겁다죠. 즐겁다. 어간 즐겁게, 부사형 전성 어미, 어미예요. 게. 자, 공부했다. 공부 명사지요. 하. 접사예요. 접사. 명사를 동사로 바꿔주는 접사. 했다니까 하. 하라는 접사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엇이 붙어야 돼. 아, 앗이 붙어야 돼. 하니까 양성이잖아. 그럼 앗 이렇게 붙어야 돼. 보, 보이죠? 그리고 어미 다. 오케이? 자, 열심히 분석하세요. 이 개수는 여러분이 세십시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할머니께서 구운 감자를 잡수신다. 할머니께서 명사 조사, 구운 굽다지요. 그러니까 동사, 감자 명사를 조사 잡수신다 동사. 자, 이 단어 분석은 이렇게 쉬운데, 자, 형태소 분석 들어갑니다. 할머니 더 이상 쪼갤 수 없죠. 어, 머니 돈이잖아. 확 그냥 아니죠. 할머니 하나, 깨서 하나, 여기까지 똑같아요. 똑같은 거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똑같고 똑같고 쓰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자, 굽다. 자, 구운 기본 형태 굽다죠. 굽다. 굽에다가, 오케이? 자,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굽에다가 은이 붙었어요. 어미 은. 그래서 이게 비읍 불규칙 활용이거든요. 불규칙 활용은 설명드리겠습니다. 굽은 이렇게 쪼개고요. 감자 못 쪼개죠. 감, 자, 를 똑같죠. 어, 똑같은 거 쓰지. 자, 잡수신다. 자, 먹다의 높임말은 잡수다예요. 잡수다. 잡수다. 여기에 어, 높임 시제 선어말 어미, 아, 높 시제란다. 높임 선어말 어미 시가 붙었고요. 그 다음에 현재를 나타내주는 니은이 붙었고요. 어미가 그 다음에 맞춰주는 다 어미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잡수신다는 어미가 하나, 둘, 세 개나 있습니다. 어간 잡수가 세 개의 어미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어렵지요? 어, 그리고 이미, 자, 그 다음에 단어, 단어 분석 들어갑니다. 이미, 부사죠. 이미. 어르신들. 자, 들, 접사지만, 접미사지만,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지만, 앞 단어에 붙여서 하나의 단어로 인정합니다. 깨서는, 조사는 이렇게 연결해서 붙일 수 있어요. 그곳에, 그곳, 대명사, 장소를 지칭하는 에, 조사, 도착하셨겠다, 하나의 단어지요. 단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되는데, 와, 이거는 형태소가 어마무시하지요? 자, 잘 보세요. 이미 어르신, 어르와 신 못 쪼개죠. 어르신. 자, 들 복수접미사 쪼개고요. 깨서 똑같고 는 똑같고 여기서는 이제 들 하나 떨어뜨렸지. 자, 그곳이라는 대명사 그, 곳 합성어예요. 이거 그곳 대명사가. 아, 대명사 하나의 합성어도 여러분 하나의 단어입니다. 형태소 분석할 때 이렇게 쪼개지. 이렇게. 모든 단어는 띄었음을 원칙으로 하되 조사는 앞말에 붙인다. 그걸 유념하시면 그곳 하나의 합성어 단어잖아요. 안 띄었잖아요. 하지만 형태소 할 때는 쪼개줍니다. 에. 그 다음에 야, 도착하셨겠다. 그리고 도착하다가 어간인데 어간도 파생어니까 도착 명사가 하다를 하를 접사 하를 만났죠. 그럼 쪼개고 그 다음에 하셨겠다. 이게 합쳐졌네요. 하, 시, 어, 와우, 개, 우후, 다, 대박. <laughs> 도착 명사. 근데 어근이에요. 어근. 접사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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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미. 이게 도착하가 어간이거든요. 근데 이 어간을 파생됐기 파생어기 때문에 또 쪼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아, 나는 이제 막 포기하겠어 소리가 살짝 살짝 들리는데 어, 요, 요 독특한 어려우시겠지만 요 독특한 거 이렇게 좀 요 예를 통해서 잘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어, 이거 십 번까지 못 하겠는데. 사냥꾼이 우물가에서 손을 닦았다. 사냥꾼 이 우물가에서 손을 닦았다. 여러분, 그러니까 단어는 일단 띄워, 띄워, 띄어쓰기를 이렇게 사냥꾼이 띄우고 우물가에서 띄우고 손을 띄우고 이랬잖아요. 이걸 다 끊어요. 여기까지는 어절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서 조사만 떼면 돼요. 이, 에서, 을 이렇게. 오케이? 자, 형태소 사냥꾼 접사지요. 그럼 사냥과 꾼을, 아이고, 사를 양 사냥 꾼을 쪼개고 이 쪼개고 우물 가 우물 가 합쳐졌지요. 가 합성어지요. 에서 조사 쪼개고 손 똑같고 을 똑같 닦았다 닦다지요. 어간 닭 앗 과거 시제 선어미 다 이렇게 하면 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 번. 어, 빨리빨리 갑시다. 몇 분 지났지? 십사 분 지났네. 어휴. 어, 자, 조금만 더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그 누구보다 빠르게, 더 빠르게. 아니, 쏘리. 자, 다음 단어를 분석할 때가 둘 이상 쪼개진 단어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단어 나눠보자. 그럼 이거는 그냥 동그라미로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단어를 단일어라고 하거든요. 그럼 동그라미로 할게요. 단일어만 분석하면 되지요. 집, 더 이상 쪼개지지 않죠. 풋사과, 풋사과로 쪼개지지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바다, 바하고 다 아니요. No no. 덧신, 덧하고 신 파생어입니다. 음, 파생어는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합성어는 다른 표시를 하면 되겠네. 선생하고 님. 자, 파생어입니다. 지금 제가 빗금 이렇게 치는 건 다 파생어예요. 밑줄 친 게 어근들입니다. 어근, 어근, 어근. 선생, 어근, 님. 파, 접사예요, 접미사. 나무, 더 이상 못 쪼개지요. 나무. 장미, 장하고 미, 아, no no. 장미. 나무꾼, 파생어입니다. 나무, 어근, 꾼, 접미사. 맨손, 파생어입니다. 손, 어근, 맨, 접두사. 밤낮. 자, 이거, 이거는 어떻게 표시를 하나? 이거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이거는 바, 밤하고 낮, 이건 합성어입니다. 책하고 가방 합성어입니다. 햇, 곡식, 햇, 이거 파생어입니다. 햇, 곡식, 곡식, 어근. 꽃신, 꽃신 합성어지요. 꽃하고 신. 구름, 단일어지요. 단일어. 어, 볼펜이 두 개 있어야겠다. 하늘, 단일어지요. 민들레, 더 이상 쪼개져요? 안 쪼개지죠. 늦더위, 자, 파생어지요. 늦. 어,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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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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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고. 늦다의 늦이지, 어간이죠. 그러니까 이거 어근이잖아. 이거 더위, 이것도 어근이죠. 그럼 합성어예요, 합성어. 개살구, 이런 게 파생어죠. 이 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살구가 어근이고요. 엄마 하나의 단어, 오늘 하나의 단어, 이렇게 되지요. 오케이? 자, 아이고, 육 번. 다음 단어를 어근과 접사로 분류하고 합성어, 파생어로 구분해보자. 빠르게 가봅시다. 자, 햇밤. 이거는 우리 동그라미를 칠까요? 아, 햇밤. 자, 햇밤. 어근은 밤, 이렇게, 이렇게 할까? 여기다가 할게요. 자, 잘 좀 더. 햇밤. 어근에다가 동그라미 칠게요. 햇밤. 남는 거는 접사. 어근에가 동그라미, 남는 건 접사. 어, 접사는 잠깐만, 세모. 동, 동, 자, 다, 다시, 어, 동그라미 어근, 동그라미 어근, 세모 접사 이렇게 할까? <laughs> 여기다가 자, 햇밤, 밤 어근, 햇, 접사. 밑줄 칠게요. 접사. 그게 파, 아니다.
세모, 헵. 접사, 어근. 어근 실질적인 뜻이 있는 걸 어근이라 그래. 실질 형태소를. 어간도 실질 형태소니까 어근이지요. 자, 벌판, 벌, 어근, 판, 어근. 자, 어근 동그라미가 두 개면 합성어입니다. 동그라미 하나에 세모 하나는 파생어고요. 동그라미가 하나만 있으면 단일어입니다. 오케이? 살리다. 자, 살다의 살, 리는 어, 뭐 피동인지 사동인지 모르겠지만 접미사지요. 파생어입니다. 다 어미는 아무 표시를 하지 않겠어요. 파생어, 합성어의 단일어에 영향을 못 끼치니까. 덧대다는 덧대다, 대다지요. 대다. 대다, 대어간, 그러니까 어근이죠. 덧, 접사지요. 세모 있는 건 다, 세모 하나가 있으면 다 파생어예요. 요렇게 이렇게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는 파생어예요. 파, 파, 파. 파, 파. 동그라미 두 개 합성어. 자, 날뛰다, 날다, 날다. 날뛰다, 날다죠. 날다. 어간이죠. 뛰다죠. 뛰다. 어간이죠. 합성어예요. 동그라미 두 개 합성어. 이제 합파 안 쓸게요. 자, 색종이, 색하고 종이죠. 동그라미 두 개 합성어. 겁쟁이, 겁, 동그라미, 쟁이, 접사, 쟁이, 치뜨다, 뜨다, 뜨다, 뜨, 어간, 어근이죠. 치, 접, 접, 접두사예요. 치, 치, 알아두세요. 치. 자, 들기름. 크, 사람들이 진짜 들기름. 선생님, 이 들, 들이잖아요. 들, 들판 할 때 들, 합성어잖아요. 그럼 동그라미, 동그라미. 일단 기름은 동그라미죠. 자, 이거 들기름은 들깨로 짠 기름을 말하거든요. 근데 이 들을 따로 떼버리면 들이라는 건 들판의 들은 들깨를 의미하지가 않아요. 즉 의미가 변질됩니다. 의미가 변질되면 어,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 들은 접사예요. 접사. 참기름도 마찬가지예요. 참깨로 짠 기름을 참기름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접사예요. 이것도 파생어예요. 파생어, 파생어, 오 파생어, 요거 합성어. 지난주, 지나, 와, 이, 지나다지요. 지나다. 지나예요. 지나가 어근이에요. 주, 어근. 이거 합성어입니다. 합성어네. 자, 날다, 날, 어근, 개. 날다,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접미사. 논길, 논, 길, 따로따로 합성어네요. 날아가다. 자, 날다의 날, 어간이니까 어근이지요. 가다의 가, 실질, 실질적 의미는 날, 가, 어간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 동그라미들이 다 어근들이에요. 어근, 요 어근, 어근. 실질적 의미가 있다라는 뜻이죠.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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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근, 질, 점, 접사, 밤나무, 밤나무. 자, 동그라미 두 개는 합성어입니다. 동, 세모 하나가 있는 거는 파생어고요. 그렇습니다. 자, 뒤에 밑에 이거는 알아서 이렇게 하세요.
잠깐만, 지금 이십 분이 넘었네요. 어, 조금만 더 할게요. 자, 칠 번. 이게 제대로 찍히는 게 맞지? 오, 칠 번은 자, 이거 동그라미로 합시다. 청포도, 청포도, 청, 청색을 나타내죠. 포도, 동그라미 두 개 합성어. 마을, 하나의 동그라미 단일어. 하늘, 하나의 동그라미 단일어. 알라리, 자, 이 알라리는 알과 알이 먼저 합쳐졌지요. 그럼 이게 합성어인데, 어, 동그라미 두 개 합성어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가 붙어요. 자, 이거 직접 구성 요소 분석이라고 하는데 일, 일에 일이가 붙은 게 아니라 일, 일에 일, 일이 먼저 합쳐지고 나서 이가 붙었죠. 그럼 파생어입니다, 이거. 오케이, 알겠어요? 이렇게 끊을게요. 파생어 일, 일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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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다와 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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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 오. 그러니까 두 개. 합성어, 들어오다 합성어. 박혀, 박혀, 박, 박다의 박, 어간이지요. 희, 희, 접사, 이거 파생어. 그래서 지금 파생어는 일일이, 리을, 그 다음에 박혀, 비읍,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바다, 하나의 단일어. 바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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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간만 있죠. 어미는 안 칩니다. 지읒 단일어입니다. 손님, 자, 손님. 그 손이라고 해요. 그 손님의 그 손이 손님을 뜻하고 님은 접미사입니다. 높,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치읒은 파생어예요. 파생 하나, 둘, 세 개 있죠. 고달프다, 고달프 어간만 있죠. 단일어예요. 키윽 단일어. 포도 단일어지요. 한뿍, 한뿍 피읍 부사지요. 단일어. 단일어가 그 다음에 은쟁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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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과 쟁반 합성어네요. 그러니까 합성어는 청포도 기역, 음, 합성어 미음 들어와 들다와 오다가 합쳐졌죠. 들, 오, 은쟁반 세 개 있네. 합성. 어, 이십삼 분이 지나가고 있네. 자, 팔 번. 우, 접두 파생, 접미 파생. 자, 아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세모 말고 밑줄로 할게요. 어차피 다 파생어들이니까. 자, 어근만 일단 나무 뒤에 붙었지요.
음, 뒤에 붙으니까 접미, 접미 파생이죠. 접미 파생이 들어가지. 맛고소, 고소, 고소, 어, 어감, 일단 어근만 찾아봅시다. 손. 근데 이 중에서 그 품사가 변하는 단어 있어. 그 접미 파생. 이거를 이제 접미 파생 한정적이 아니라 지배적 접사라고 하는데 품사가 변한 단어 있어요. 그거는 빨간색으로 갈게요. 빨간색으로 한번 찾아보자. 어이구, 쏘리 쏘리. 미안합니다. 자, 자다지요. 자다. 자다의 어간 자에다가 미음이 붙어서 명사가 됐지요. 미음 접미 파생 중에서 그냥 이게 이게 그거예요. 이게 자, 자다의 근데 동, 변했어요. 잠. 이거 사 번 여기 들어갈 거예요. 품사가 변한 잠. 동사가 명사 됐지요. 자, 날고기, 날고기, 날고기 아니지요? 날고기 접두 파생 다 찾아보자. 풋사랑 접두 파생. 접두 파생 다 찾아드릴게요. 일단 뚜루루루루루 군침, 군침도 접두 파생, 맏형 접두 파생, 추다, 애호박 접두 파생, 샛노랗다 접두 파생. 자, 이제 접미 파생 중에서 품사 변하는 거. 걱정이라는 단어에 스럽이라는 접사가 붙어서 걱정스럽다 형용사로 바뀐 거예요. 육 번 여기 들어갑니다. 걱정스럽다 육 번. 이건 사 번, 육 번 맞죠? 그 다음에 자, 중요합니다. 공부라는 명사에 하라는 접미사 붙었어요. 팔 번 품사 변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쁨, 기쁘다의 기쁘에다가 미음 붙어서 명사 됐지요. 품사 변했습니다. 희죽이는 그냥 희죽에다가 이가 붙은 그냥 품사는 안 변했어요. 안 변했지? 안 변했죠. 그 다음에 높다의 높에다가 이가 붙어가지고 높이 명사 혹은 부사로 바뀌었지요. 어느 사인 쓰임에 따라서 명사 혹은 부사로 쓰여요. 높이가 어떠니 하면은 명사고 높이 날아라 하면 부사예요. 그 다음에 달리다 달리 어간에다가 기가 붙어서 명사가 됐지요. 또 있나? 어... 또 있나? 잠깐만요. 또 못 찾은 거 제가. 어! 어! 낮추다 있잖아요. 낮추다는 낮다지요. 나, 그럼 여러분 낮다는 낮추다 잘 보세요. 낮다는 형, 낮다는 형, 상태죠. 형용사. 근데 추가 붙으면 동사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것도 접미파생 중에서 형용사를 동사로 만들어주는 품사가 바뀌는 거예요. Oh my god. 아시겠어요?
네, 영상을 보시면 질문할 때 어, 참 뭐, 자, 뭐 말이 많아. 자, 구 번. 음, 구 번을 빨리 십 번까지 하기로 했는데 삼십 분 안에 끝낼 수가 없고. 어, 이거 언제 다 해? 후, 합성, 합성어. 통사적 합성어, 일반적인 문법에 따라서 합쳐진 말. 비통사적 합성어, 일반적이지 않은 문법에 따라 문법을 어긋난. 근데 비통사적인은 관형사형 어미가 생략된 말이고, 관형사형 어미가 생략됐으니까 뒤에 체언? 어, 이거는 여러분 그 좀 이거 좀 길어지거든요. 그럼 이 영상 보다가 지루하니까 구 번에서 끊을게요. 자, 구 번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See you again.